자, 우리 왜 제가 모죽, 죽, 대나무 이야기를 한번 드린 적 있죠, 그죠? 대나무가 특히 이제 모죽이라는 것은 제가 전라도 전주에 있을 때 담양이라는 곳을 가봐요. 담양이 대나무가 유명한 데입니다, 그죠? 제가 담양이라는 데 가본 적이 있는데 하여튼 대나무는 뭡니까? 이게 키가 쭉쭉 엄청나게 잘 크죠. 한 30m 이상 올라가 있는 대나무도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요, 이제 한 바퀴 이제 그 숲을 한 바퀴 돌고 오는데 정말 그 같이 가셨던 우리 정사님 한 분이 한 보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 올라갈 때 죽순이 요만큼 올라온 게 있었어요. 올라왔는데 내려오면서 한 시간 정도 걸었나요? 숲을, 대나무 숲을 이렇게 걷고 내려오는데 자세히 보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내려오면 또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입구에 있는 거를 보니까는 정말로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됐는데 한 뼘이 컸어요. 죽순이 쭉 커버렸어요. 그래서 아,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야, 이렇게 잘 크는구나. 근데 그 대나무도 특히 이제 모죽이라는 이야기, 모죽 이야기 보면 나옵니다. 씨를 뿌리고 씨를 뿌리고 그 죽순이 나오기까지가 3년에서 5년 걸린답니다. 3년에서 5년. 그래서 그동안 이게 씨를 뿌려놨는데도 이게 뭡니까? 그 처음에 키울 때 이야기예요. 예, 미동도 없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이제 물을 주고 관리하는데 3년에서 5년 그 다음에 죽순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은 한 4월, 5월 이때 이제 키가 많이 큰데요. 한 두 달 동안 하루에 뭐 한 60cm, 70cm씩 커서 한 두세 달 만에 2, 30m 쭉쭉 커버린대요. 대단하죠, 그죠? 그래서 그 이야기가 이제 회자되는 것이 그동안에 그럼 이놈은 도대체 이 싹이 돋기 전에, 죽순이 돋기 전에 뭐 도대체 뭐 어떻게 땅 속에서 뭘 했나, 그죠? 그래서 땅을 파보면은 뿌리가 길게는 10리까지 간답니다. 10리는 몇 킬로예요? 4킬로. 그죠? 뿌리가 그렇게 뻗어간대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표면에 드러내기 전에 내 내실을 다지는, 그죠? 그만큼 뿌리가 튼튼해야지, 깊고 튼튼해야지 이게, 예, 대나무는 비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름이 큰 아름도 아닙니다. 그죠? 키에 비해서 제일 그게 뭡니까? 둘레가 작은 것이 대나무죠. 그럼에도 바람을 이겨서 그걸 이제 치솟는다는 의미보다는 어떤 분은 하늘을 들어 올린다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렇게 쭉쭉 커나가는 대나무 이야기인데, 이제 우리의 그게 모든 것은 우리가 우리 임계점이라 이야기하죠. 물이 끓는 온도 100도씨 임계점. 뭔가 이렇게 임계라는 것은 변화가 일어나는 경계선 아니면 전환점, 경계점, 그걸 이제 임계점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때까지 무슨 변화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정말 눈에 보이는 건 없지만, 보이는 거 없지만은 그 어떤 그 시점부터는 크게 성장을 해나가는, 그죠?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 물을 이야기를 하죠. 물도 99도까지는 끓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100도가 딱 되면 끓기 시작한다. 그게 이제 임계점인데, 그걸 우리 인생에, 우리 삶에, 또 모든 일에, 사람이 하는 일에도 그렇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고, 우리 삶도, 우리 모든 일에도 뭔가 이렇게 결과가 드러나서 확 이렇게 표시가 되는 그런 전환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는 사람 눈에 보이는 것은 상관없는데, 그죠? 뭐 내실을 다지고 뭔가 이렇게 3년이 5년인 뒤에는, 자, 요거 좀 있으면은 우리는 물이 그런 걸 과학적으로 알고 있으니까 조금 있으면 요게 다시 끓기 시작해서 물이 수증기로 증발할 거야 라는 것을 알고 온도를 높이고 바라봐서 그렇지, 그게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일 때는 지루하고 답답합니다. 그죠? 지루하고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도, 아, 나는 열심히 했는데도 잘 안 되네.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나는 운이 없나 보다. 그렇게 해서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예? 아홉 길의 성을 쌓아가는데 한 소쿠리만 더 얹으면 성이 완성이 되는데, 그 한 소쿠리를 못 얹어서 성을 완성 못하는 그러한 것들이 부지기수다. 그래서 세상에서 큰 성공을 이루는 사람, 그리고 뭔가 이렇게 큰 일을 해내는 분들은 이렇게 보면은 꾸준함 속에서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내가 용맹을 세우는 사람들이 결과를 이뤄내더라. 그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가만히 보면은요, 제가 이제 오늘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물이 보통 이렇게 100도에 끓잖아요, 그죠? 끓는데 우리 압력밥솥 아마 아시고, 압력밥솥은 물이 100도씨 이상 돼야 이제, 왜냐 압력을 눌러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게 대기에서는 이 공기의 압력과 물이 100도가 딱 되는 것이 일치가 돼서 100도가 딱 되면 물이 이제 증발하기 시작합니다. 끓으면서 증발하기 시작하죠. 근데 이제 왜 우리 산에서 높은 산에서 밥을 하면 밥이 설익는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게 물이 압력이 낮기 때문에 물이 빨리 증발을 해버려서 밥이 설익어 버려요. 그래서 산에서 밥을 할 때는 이렇게 뚜껑 위에다가 돌을 딱 올려가지고 압력을 일부러 눌러놓죠. 그죠? 그래 밥이 잘 되기 위해 가지고. 자, 진짜 높은 산에는 한 25도만 돼도 물이 끓어서 증발을 한답니다. 근데 물은 끓어서 증발을 하는데 물은 안 뜨겁대요. 왜? 25도밖에 안 되니까. 높은 산에는 그런 데도 있답니다. 높은 데. 그죠? 그러니까 거기 임계점이 끓는 온도가 낮은 거예요. 끓는 온도가. 그죠? 자, 제가 이제 우리가 이걸 우리 마음공부에 와서 마음공부로 이제 그러니까 비유해서 들여다보면은 사람마다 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인연들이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그죠? 우리 꽃도 계절마다 피는 꽃이 다르지만은 다 다르죠. 다른데 꽃도 정해진 온도에서만 꽃이 핀답니다. 예를 들어서 15도에서 피는 꽃은 14도에서는 절대 꽃망울을 안 터뜨린답니다. 15도가 돼야지만 그게 꽃망울을 터뜨린답니다. 변환되는 어떤 그런 지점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가 다 몰라서 그러지. 그죠? 그런데 보세요. 자, 이 물이라는 액체가 수증기로 하늘로 이렇게 증발하는, 내가 변화되는 그런 지점입니다. 우리는 다 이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내가 뭔가 하나 성취를 해야 되고 이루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해탈하고자 하는 게 있습니다. 물질적인 해탈, 정신적인 해탈, 그리고 조그마한 어떤 내가 원을 이루어내는 그 해탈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모든 일에는 다 그 인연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분명히 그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그 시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얼만큼 용맹을 세우느냐에 따라서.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요, 저 사람하고 내하고 똑같이 용맹을 세웠어요. 똑같이 불공을 했어요. 물론 속마음까지 똑같이 지극정성으로 했는데 저 사람이 내보다 빠를 수도 있고 저 사람이 나보다 느릴 수도 있어요. 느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 혹자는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 인생은 불공평해. 불공평하다. 누구는 태어나면서부터 금수저고 은수저고 흙수저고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우리 현생만 바라보면, 지금 이 삶만 바라보면, 이 육신의 삶만 바라보면 불평등할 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 진리의 세계에서 바라봤을 때 지금 현생의 삶이 아니라 무시무종의 삶을 살아오는 우리의 전체의 우리, 예? 전체의 우리가 내 세계를 불교의 어떤 인생관을 들여다봤을 때 지극히 지극히 공평한 것이 인생입니다. 절대 불공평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이 인간은 한치의 오차도 없다는 겁니다. 인간은 한치의 오차도 없다. 그래서 어떤 분은 25도에 25도만 돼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25도만 돼도 30도만 돼도 한 50도만 돼도 변화가 일어나서 성취되는 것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100도가 넘어도 물을 100도가 내가 100도가 넘도록 물을 열심히 데우고 내가 용맹정진하고 내가 있는 노력을 다 해도 물이 안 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 말씀은 언젠가는 끓는답니다. 언젠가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근데 차이는 있습니다. 지옥온바 인연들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업장들이 누르는, 나를 누르고 나를 맞아 나를 짓누르는 어떤 주변의 인연들, 그 업장들이 서로가 다 다르고 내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이 업식 정신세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을 수 없습니다. 상대와 내가 똑같이 100도의 물 안 끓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더 낮은 온도에 물이 끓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더 높은 온도에 가야지 물을 겨우 끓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우리 교연의 말씀이 대저 복이 많은 사람은 의식 자연 구족하나 복이 엷은 사람들은 많은 근력 드느니라. 자, 복이 많은 사람은 의식 자연, 의식 줍니다. 내가 먹고 자고 입고 하는 것이 풍족합니다. 내 생활이 풍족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우리 언해경의 말씀에 나의 집이 넓고 크고 둥글고 가득 찹니다. 광대 원만해집니다. 그게 복이 많은 사람, 그게 복이 많은 사람, 내 마음이 넓고 크고 둥글고 큰 사람. 내가 내 마음을 전생부터 지금 현생도 마찬가지고 광대 원만하게 쓰는 사람은 넓게 쓰고 크게 쓰고 둥글게 쓰고 가득 차게 가득 차게 베풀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대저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 분들은 의식이 자연 구족합니다. 자연 대저 복이 엷어서 많은 근력이 드는 사람들 눈에 보면은 이 세상은 불공평하게 보이지만은 닦아온 근기가 다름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줄 안다면은, 그 혜안이 열린다면은 지극히 지극히 공평한 것이, 평등한 것이 이 진리의 세계입니다. 그죠? 자, 복이 엷은 사람들은 복이 엷다. 내가 크게 살지 못했고 둥글게 살지 못했고 넓게 살지 못했고 좁게 살았어요. 내 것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복이 엷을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근력이 듭니다. 하려고 하면 많은 근력이 듭니다. 근데 많은 근력이 들어도 들어도 우리는 해낸다. 해탈이 될 수 있다. 많은 근력이 든다는 이야기는 너는 불가능하다가 아니라, 그럼에도 내가 복이 엷어도 내가 지금 이 순간부터 광대원만하게 살면은 의식이 지금은 많은 근력이 들지만 내가 의식 자연 풍족하게 만들어갈 수 있고 그런 인연들을 우리가 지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우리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지만 둥글게 서는 것은 크고 모나게 서는 것은 작다. 내가 둥글게 크게 내가 살아왔는지 모나고 작게 살아왔는지. 자, 부처님의 일대기 늘 이야기합니다. 종조님의 일대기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분들이 물론 깨달음, 대각 이전의 삶도 그랬지만은 깨달음 이후에, 대각 이후의 삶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 중생들도 우리 진언 행자들도 우리 여러분, 우리 제자들도 그렇게 살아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살아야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부처님 보세요. 나를 스스로를 나를 죽이려고 덤벼드는 그 상대조차도 어떻습니까? 아, 내가 살아온 과거 생보다 살아온 인연을 바라보니 저 사람이 나한테 원한을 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있는 모습을 그대로 내가 원망하지 않고 받아들입니다. 아, 너가 나를 힘들게 하고 불편한, 네가 나를 죽이려고까지 덤벼드는 그 인과를 내가 알기 때문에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종조님 한번 보세요. 그분 때문에 한 제자가 배반을 해서 그분 때문에 구류까지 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한 교가 일어나자면은 무엇이든지 성취를 되고자 하려면은 애로와 장애가 있다. 시련이 있다. 시련이 있다. 내가 방편 성교지가, 내가 방편의 지혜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다. 방편의 지혜가 부족한 것이다. 내가 더 용맹정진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모든 세아간 모든 일은 외도에서 생긴다. 외도. 그래서 정도를 강조하신 겁니다. 도가 아닌 정도가 아닌 것이 외도죠. 좁은 소견들입니다. 외도에서 생긴다. 그러면서 다 모든 것이 무죄로 판결되고 모든 것이 이제 정리가 됐을 때 주변에 있는 다른 우리 도반들이나 제자들이 고통받은 게 있으니까 상대를 고소해서 무고죄로 고소해서 본때를 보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니 세간 사람은 그렇게 하더라도 상대를 고소 고발하지 않는 것이 진리의 길이다. 진리의 길이다. 상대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모든 것이 내가 진리에 불법에 어긋난 것이 있고 내가 깨치지 못한 당처법으로 봐서 내가 참회해야 된다. 이 말씀하십니다. 모나게 사시는 겁니까? 둥글게 사시는 겁니까? 상대에 대해서 우리는 충분히 원망할 수 있고 미워할 수 있고 법적으로 고소를 고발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둥글게 감싸 안아 버리십니다.
그게 내가 광대원만하게 사는 겁니다. 그죠? 내가 그렇게 살아갈 때 조금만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은 100도씨까지, 100도까지 안 하더라도 내가 3년, 5년을 안 기다리더라도 내가 적정한 온도까지 내가 열심히 내가 모든 노력을, 온갖 노력을 다 안 하더라도 쉽게 마음만 먹으면, 뜻만 가지면은 술술 술술 일이 풀려집니다. 그래서 또 실현의 말씀 한 번 더 인용합니다. 내 마음 고치고 내 마음 고치고 용맹정진할 때 뭐라고 정해놓지 않아도 뜻한 바 모든 것을 이루어냅니다. 종조님의 어떠한 그런 삶을 들여다보고, 그죠? 부처님의 어떠한 불제자로서 부처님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광대원만하게 살아가는 것이며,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내가 복이 수승한 사람, 복을 두텁게 만들어가는 것인지, 그래서 의식이 자연, 의식주가 자연 구족하게 되는 삶을 만들어갈 것인가, 한번 내가 다 마음 열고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진언봉독합니다.